안녕하세요. 탑티어 주식방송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위메이드 매매 전략입니다. 최근에 가장 안 좋은 쪽으로 이슈몰이를 하고 있죠. 만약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고통스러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지 않을까. 개별 잡주도 아니고 낙폭이 굉장히 큽니다. 점하한가도 한번 있었고요. 물론 위믹스 코인이라는 상장 폐지가 대형 악재가 터지면서 주가 하락이 좀 더 커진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 것 치고도 최근의 하락폭은 정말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큰 상황이다. 저도 한때 예전에 이와 비슷한 상장 폐지 직전까지 몰렸던 종목을 보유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 고통, 참담한 심정은 정말 말로 표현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아마도 많은 위메이드 보유자분들이 현재 그런 상황이 아닐까 싶고요. 자, 하지만 일은 결국 벌어졌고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 손 놓고 혹시 모를 위메이드 상장 폐지까지 기다리고만 있을 것인가? 그럴 순 없겠죠. 이 구간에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있을 겁니다. 거기에 관련된 좀 매매 전략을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분들은 위믹스가 코인이 폐지가 됐으니 위메이드도 상장 폐지로 가는 게 아니냐 이렇게 두려움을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저는 절대 그러지는 않을 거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코인과 기업은 다른 거죠. 물론 위믹스 코인이 작은 코인은 아니었지만 위메이드가 그동안 이룬 업적, 우리나라 게임 주자를 대표하는 기업이라는 거, 더욱이 시가총액이 지금은 고작 일조 간 넘는 기업이지만 한때는 십조에 육박했던 종목입니다. 그쵸? 작년 이천이십일 년 정말 희대의 종목 중에 하나이죠. 저점 대비 고점이 천 퍼센트 상승률을 보였고요. 잡주도 아니고 시가총액이 이렇게 무거운 종목들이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한다는 것도 놀라웠는데 지금의 또 하락은 고점 대비 구십 퍼센트, 정말 말이 가-, 되나 싶을 정도의 높은 상승과 하락을 전부 보여준 희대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종목이 상장 폐지까지 가려면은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운 과정을 거쳐야 하고요. 저는 추가적으로 나오는 정말 대형 악재가 더 있지 않는 이상 상장 폐지는커녕 아마 이 부근, 이 주식 가격 레벨대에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주가가 어디까지 더 빠질지는 신이 아닌 이상 아무도 모르지만 이미 충분히 많이 빠질 만큼 빠진 것도 사실이고 위믹스라는 대형 악재가 이미 터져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추가적으로 나올 악재만 없다면 주가의 하락폭은 어느 정도 조만간에 진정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부분에서 큰 상승을 보이는 구간이 피투이 게임이 개발이 되면서 놀라운 상승을 보였고요. 주가는 현재의 주가는 그 구간까지 밀려 내려온 구간이죠. 자, 차트 관점으로 봤을 때 이 구간에 주가가 진입을 하게 되면 굉장히 강력한 바닥 시그널이고 반등이 굉장히 높은 확률로 나오는 지수 레벨입니다. 이 구간에서는 사실 추가적인 대형 악재만 없다면 그냥 눈 감고 믿고 베팅을 해도 좋은 주가 가격 레벨에 들어와 있는 게 사실이죠. 현재 위메이드가 그런 가격대에 들어와 있다는 거는 이 차트 관점으로 매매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강력한 매수 시그널이 맞습니다. 하지만 또 악재가 있는 종목은 그 차트 관점으로만 무조건 접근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좋은 기회가 왔다는 거는 자명한 사실인 거고, 우리가 그 기회를 어떤 매매 전략을 통해서 준비를 할 건지 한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차트 관점과 가격 관점은 이렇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죠. 위메이드는 바로 재료 관점입니다. 앞으로 나올 악재나 호재가 무엇이 있느냐, 어떤 일정에 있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값이 달라질 수 있다. 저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위믹스코인 상폐, 이미 이런 대형 악재는 어느 정도 주가에 반영이 됐고 그 결과값으로 최근에 하락폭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정말 모르는 추가적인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어느 정도 주가가 진정될 수 있는 악재가 소멸되는 구간에 들어왔다는 것도 사실인 거죠. 자, 그렇다면 나올 수 있는 호재가 무엇이 있을까? 최근에 미르 모바일이 테스트에 진행이 들어갔고 아마도 올해 연말이나 내년 초쯤에 게임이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위메이드를 상징하는 미르 모바일이 출시가 된다면 아마도 이슈몰이를 할 수 있고 당연히 좋은 성과 결과가 나온다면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겠죠. 이외에도 내년 상반기에 뭐 나이트크로 등 다양한 게임들이 또 출시 예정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기, 그 게임들의 결과값, 기대값에 따라서 주가 반영에 굉장히 또 큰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고요. 또 가장 큰 호재가 있다면 국내 거래소에서는 상폐가 결정된 위믹스코인. 자, 위믹스코인이 국내 거래소는 상폐지만 해외 거래소까지 막힌 건 아닙니다. 그렇죠? 만약 해외 거래소를 통해서 추가 상장이 혹시나 된다면 굉장히 좋은 강력한 호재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물론 이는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없는 부분이고 추적 관찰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좋은 기사가 뜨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지만, 만약에 이런 바닥권에서 이런 좋은 시그널들이 나온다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주가가 굉장히 탄력적으로 우상향할 가능성도 높은 종목이 바로 위메이드다. 그만큼 시가총액과 또 사람들의 심리가 들어가 있는 이런 종목들은 이런 바닥권에서 작은 시그널, 작은 호재 하나만으로도 높은 상승을 보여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쩌면 위메이드가 전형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좋은 가격대까지 주가가 밀려 내려온 종목을 굉장히 공포감 하나 때문에 두려워서 쳐다보지 못한다면 좋은 기회를 놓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이 종목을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가격만 봐도 한때 이십사, 오만 원까지 올라갔던 종목이 지금 삼만 원이라는 가격까지 밀려 내려와 있습니다. 이런 매력적인 가격을 무시할 수가 없겠죠. 또 강력한 round figure 안에 들어와 있는 만큼 아마도 이 종목을 좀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위아래로 이만 오천 원부터 한 삼만 이, 삼천 원까지 좀 위아래를 열어놓고 그 구간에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적어도 이 종목이 더 이상의 하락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다면 이 부분의 차트 모습처럼 힘을 비축하는 과정 차트 모습이 좀 나올 거라 보이고요. 이런 구간에서 거래대금이 줄고 옆으로 기는 차트 모습이 나온다면 웬만한 또 바닥권에서 나오는 또 강력한 바닥 시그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작은 재료 하나 띄어서 크게 상승하는 차트 모습을 그려볼 수가 있겠죠. 만약 이 종목을 신규 진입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런 차트 모습이 좀 나오는지 지켜보시면서 향후의 주가 모습을 좀 지켜보셔야 될 테고요. 대신 이 종목은 재료가 또 중요하게 영향을 미치는 만큼 추가적인 악재 아니면 또 좋은 호재가 나오는지 장중 뭐 중간중간 checking을 하시면서 매매 전략을 준비하시길 바라보고요. 혹시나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굉장히 고통스럽지만 이분들도 대응을 하셔야 되겠죠. 그렇다고 이 가격대에서 아에라 모르겠다 하고 던진다? 전 그것만큼 최악의 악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이 종목을 손절을 할 거였다면은 최근 일주일 상장 폐지가 결정되기 직전 이 구간에서 홀짝 매매를 기다리지 마시고 이 구간에서 정리를 하셨어야 되는데 혹시나 설마 상장 폐지가 되겠어 하다가 또 오늘 이십 퍼센트 넘는 하락을 맞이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상폐가 결정되기 직전에 손절이나 던지는 상황이 아니었다면, 그 기회를 놓치신 분들이라면 지금 가격 레벨에서는 아무래도 손절로 대응하는 것만큼 또 최악의 악수는 없, 없겠죠. 그만큼 많이 떨어져 내려온 것도 사실이고 이미 악재가 나왔기 때문에 대형 악재 이후에 웬만한 악재로는 더 이상 하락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도 과거에 많은 하락폭이 깊은 종목들을 살펴보시면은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에라 모르겠다고 던지는 것만큼 최악은 없다 보이고요. 아까 신규 매수자처럼 이 구간에서 혹시나 좋은 주가 모습을 보여주면서 힘을 비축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그 부분에서 평균 단가를 좀 낮추는 매매 타점을 좀 잡아 가신다면 아무래도 충분히 좋은 기회로 좋은 가격대로 빠져나올 수 있는 기회가 한 번은 올 수 있다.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물론 힘드신 부분이 있지만 어차피 일은 벌어졌고 향후에 이런 부분에서 어떤 차트 모습이 나오는지 조금 더 시간을 갖고 여유를 갖고 지켜보시길 바라봅니다. 이 구간에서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는 상황에서 무조건 올라갈 거라 믿음을 갖고 평균 단가 낮추면서 분할 매수를 하기에는 위험 부담이 지금 따르는 상황이고요. 어느 정도 바닥에서 차트를 좀 다지는 모습이 나온다면 우리가 기대했던 이런 우상향 차트 모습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끼와 뭐 관심도를 갖고 있는 충분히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을 유발할 수 있는 종목이 위메이드인 만큼 너무 두려워만 하지 마시고 너무 불안해만 하지 마시고 어쩌면 또 좋은 공부도 될 수 있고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좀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위메이드 종목이 어떤 주가 움직임을 보여주는지 참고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시겠죠. 그리고 이 종목은 결국엔 시가총액이 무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수급의 영향을 굉장히 크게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바닥권에서 금액이 크진 않지만 약간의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 잘 보이시죠? 이런 점을 감안을 한다면 외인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저런 가격대에서 주가를 계속 매집을 하지는 않겠죠. 이들의 움직임도 같이 추적을 하시면서 매매 전략을 한번 고민해 보신다면 충분히 좋은 기회가 한두 번은 오지 않을까. 자, 최근 우리 개인 투자자들을 힘들게 하고 있는 종목 바로 위메이드였고요. 하지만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또 결과가 천지 차이가 날 수가 있을 만큼 조금 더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서 저도 위메이드 좋은 매매 전략 및 좋은 뉴스가 나온다면 소개해드리고 공유해드릴 테니까요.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길 바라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